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 십칠만 킬로 일 점 육 뉴 제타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저와 함께 제타 차량 외관 및 실내 함께 만나보시죠. 자, 폭스바겐의 뉴 제타 차량 만나보시겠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비는 고속도로를 올렸을 때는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연비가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천육백 씨씨 배기량을 갖고 있고요. 연비가 아주 우수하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같이 함께 만나보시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디젤 차량 티디아이 엔진 붙여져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엔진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이 뭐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백 퍼센트 완벽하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화이트 바디를 가진 차량 외관 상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타이어 tread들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오디오 부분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시동을 켰을 때 차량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열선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을 지금 시동 걸어서 켰는데 시원한 바람이 바로 나올 수 있다는 점, 제가 지금 손을 대고 확인을 해봤을 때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전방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거 auto and stop 기능, 시동을 주행 중에 잠깐 멈춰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이 자동으로 꺼졌다가 다시 브레이크를 떼면 시동이 다시 켜지는 auto and stop 기능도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에 투 채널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직물 시트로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뒤쪽에도 직물 시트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뒤에 대로등, 후방 감지 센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디아이 블루모션이라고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을 열어봤을 때 트렁크 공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발, 매트 기존 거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공구함이랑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뒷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천십삼 년식 제타 차량을 만나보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연비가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씨씨도 낮아서 세금이 적게 나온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더욱더 최저마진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